현재 시간 6시 30분 우포늪의 아침을 깨우러 왔습니다. 원래 우포늪이 철새라든지 또는 억새풀 때문에 늦가을에서 겨울까지가 사실 제일 좋은데, 하지만 니키가 왜 5월에 픽 추천지로 여행지를 선택을 했냐? 동식물들이 번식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진짜 여기서 생명력이랑 그리고 싱그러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 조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 지금 조금 더 태고의 숨결이 더 느껴집니다. 그러면은 오늘 한번 5월의 우포늪 한번 느껴보시죠. 가보시죠. 제1전망대에 들어갑니다. 어우! 1억 5천만 년 전 우포늪이 약 100만 평인데 여의도 3배입니다. 3배.
부산 사람한테 여의도가 얼마나 큰지 잘 모르는데 을숙도 크기로 한번 설명해 주시죠.
을숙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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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는 노래.
영도 크기로.
<laughs> 지금 이 향기가 내가 산을 들이마시고 있는 느낌? 오! 뭐 저리 크노?
두껍이네.
와, 진짜 크네. 여러분, 1억 4천만 년 전으로 한번 가보시죠. 이 우포늪이 1998년도에 람사르습지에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람사르 습지가 뭐냐? 간단히 말해서 습지계의 국제 VIP 선정입니다. 전망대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 5분 정도 걸어왔습니다. 그냥 완전 세미지구예요, 세미지구. 그리고 공짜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망원경으로 우포늪의 생태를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엄청나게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시연꽃, 뭐 창포 등 식물 800여 종, 따오기, 큰 고니 같은 종류 209종, 고니가 말이야, 어류 180종, 수달, 담비 같은 포유류, 패각류 등이 어마합니다. 담비꼬야! 우포늪이 만들어진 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1억 5천만 년 전에는 해수면이 지금보다 많이 낮았거든요. 낙동강이나 우포늪은 깊은 골짜기였어요. 근데 이제 해수면이 점점 점점 높아지면서 물이 들어오고 퇴적하고 나가고 하면서 생겼다는 설이 있습니다. 실제로 퇴적암층에서 1억 4천만 년 전에 공룡들 그 발자국 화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설, 6천년 전에 만들어졌다는 설입니다. 근데 뭐 퇴적암층에서 발견된 뭐 화석들을 보니까 뭐 1억 4천만 년 전에 만들어졌다고 보는 게 조금 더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더 신비롭고요. 여러분들 여름에 오실 때 중요할 게 비가 많이 와서 수심이 높아지면은 실제로 가지 못하는 탐방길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체크하셔가지고 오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초 군락지로 가보겠습니다.
차이가 있냐 이게. 아, 눈이 빨간 애들이 따오기랍니다. 뭔가 안개가 좀 거친 느낌이네.
네.
와, 안개 거치니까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다.
자, 사초 군락지로 가보겠습니다. 따라와. 신비롭습니다 진짜.
와, 진짜 여기서 요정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라오스의 방비엥 같습니다. 방비엥. 와, 이제 목포 제방으로 가실 때 이렇게 징검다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포늪에 왔을 때 우포늪 공기를 느끼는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공기를 입안에 머금고 네, 공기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좋습니다.
여기 들어보이소. 몇 종의 애들이 있는지 한번 들어보이소. 이야, 벌써 48종이다. 내 귀에 들린 정도는.
와,
아, 대단하다. 여기가 바로 목포제방 바로 밑에 있는 그 포토존이거든요. 여기는 아침에 그 일출 사진을 찍으러 많이 사람들이 와요. 그러면 여기서 계시는 이제 어부분이 무슨 퍼포먼스도 해주고 하거든요. 엄청 여기서 보면 진짜 이쁜 사진을 많이 찍을 수 있습니다. 그 사진은 제가 옛날에 한번 찍었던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뾰로롱. 아빠, 물고기가 먹고 싶어요.
웅가. <laughs> 여러분 목포 제방에 왔습니다. 아, 한번 보십시오. 이쪽이 목포 늪, 그리고 이쪽이 우리가 지나왔던 우포늪입니다. 우포늪은 지세가 소의 형상을 띠고 있는데 목 부분과 비슷하다 해서 우포, 그래서 우포늪이라고 하고요. 목포는 옛날에 저기에 소나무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배를 타고 와서 소나무를 벌목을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목포늪이라고 합니다. 우포, 목포늪 한번 경치를 느껴보시죠. 진짜 저는 우포늪 옆을 지나가는 것보다 목포 제방으로 오셔서 목포늪, 우포늪을 보시는 걸 강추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우포늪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싸라비다 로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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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간타 레무시카 테 토카 토카 토카.
시청什么呀？
저저进吧！
哎呀，
你吃饭了吗？
哈哈，
자, 하, 자, 하,
어?
번식의 계절이네. 번식 좋네. 자, 여기가 우포, 목포, 우포, 목포, 우포, 로카, 로카, 로카.
라까이.